자모의365 통바이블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읽게 될자언은히브리어로 마샬입니다. 마샬은 지혜를 닮은 짧은 문장을 지칭하는 말로 금원, 격언, 속담, 비유등을 가리킵니다. 솔로몬은 자언에서 하나님을 경애한 의인과 제약을 일삼는 악인을 비교하고 있으며 참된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자언을 기록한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언 1장 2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아멘. 어, 솔로몬은 젊었을 때 자원과 아가스를 기록했고 왕정 후반기 그의 인생의 말년에 전도서를 기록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부터 솔로몬이 1천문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받은 지혜로 영성이 충만할 때 기록한 잠언 지혜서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자먼 1장에서 5장까지 읽어주실 분은 성경암성의 달인이신 홍진구 권사님입니다. 제 117일 자문 1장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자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프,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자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화를 호 경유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었 건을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 계를 드리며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내 머리와 아름다운 관이요 내 목의 금사슬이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끌지라도 따라지 말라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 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수옥을 같이 그들을 산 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부활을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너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투자할지라도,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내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 데 빠름이니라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헛일이겠거늘 그들이 가만히 엎드리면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리면 자기의 생명을 해야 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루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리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바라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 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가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를 경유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없인 여겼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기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잠언 2장내 아들아 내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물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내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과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폐역을 말하는 자에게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폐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겠고 그 행위는 폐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료에게서 말로 홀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 집은 사망으로 그 길은 수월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로 길로 어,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있으리라. 그러나 아기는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잠문 3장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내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내 목에 메며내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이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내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내 몸의 양약이 되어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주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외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는 자와 명체를 얻는 자는 복이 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는 자에게 생명이 남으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을 땅에 털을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교에 세우셨고 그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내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내 영혼의 생명이 되며 내 목에 장식이 되리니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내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 죽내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내가 의지할 이신이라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내 손이 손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 길을 아끼지 말며. 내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죽였노라 하지 말며 내 이웃이 내게 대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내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폐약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빼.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바꾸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는 이라 자문 사장. 아들들아, 아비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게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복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내 마음에 들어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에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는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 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칸을 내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멸류관을 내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로 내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 즉 다닐 때에 내 걸음이 권고하지 아니할 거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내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시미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빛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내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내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내 마음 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온 육체의 건강이 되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이 그는 이에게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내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내 입술에서 멀리 하라. 내 눈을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을 내 앞에서 곱게 살펴. 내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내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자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잠은 오장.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명철에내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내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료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고 쓰고 쑥같이 쓰고 두날 가진 칼날같이 날카로우며 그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수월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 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이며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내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내 조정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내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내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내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의 꾸지람을 가볍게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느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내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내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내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내 샘을 복되게 해라 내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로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없지하여 이방 계집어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케 하시느니라 아기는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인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을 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아멘. 오늘 읽 본문의 말씀을 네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세상의 지혜와 성경의 지혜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는 사물의 이치나 상황을 제대로 깨닫고 그것을 현명하게 대처할 방도를 생각해내는 어떤 정신적인 능력을 의미합니다. 세상에서 때로는 더 많이 소유할 수 있는 방법, 또 다른 사람의 군림하는 방법, 그래서 흔히 말하는 처세술을 갖고 있을 때 그것을 가리켜 '지혜롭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세상에서의 지혜는 은혜와 용서, 사랑과 극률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를 받는 것이 바로 지혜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한마디로 여호와를 격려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자신 있게 지혜를 정리한 이유는 솔로몬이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얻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전하는 지혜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의 근본이시며 지혜는 하나님을 격려하는 마음으로부터 나옵니다. 솔로몬은 때로는 엄중하게 때로는 풍자적으로 지혜를 설명합니다. 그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이를 잘 알고 있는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두 번째 포인트 솔로몬이 소개하는 지혜를 얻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재물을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했던 이유는 선악을 올바르게 분별하여 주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는 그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널리 이롭게 할수 있는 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큰 행복을 맛본 솔로몬이 소개하는 지혜를 얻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지혜를 얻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지식이 놓이는 곳은 머리보다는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문 2장 10절 말씀입니다. 곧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아멘. 자신을 향한 세상의 지혜는 머리에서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받는 지혜는 우리의 마음으로 들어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끕니다. 세 번째 포인트. 솔로몬은 창고가 가득 차는 법도 가르쳐 줍니다. 솔로몬은 인류 역사에서 자기 창고를 가장 많이 채워본 사람입니다. 11기상 10장 21절 말씀입니다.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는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정금이라 은 기물이 없으니 솔로몬의 시대 에 은을 기여이지 아니함은 그런데 솔로몬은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것과 자기 창고의 풍성함이 깊은 관계가 있다고 말합니다. 자문 3장 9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내 재물과 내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즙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이와 같은 솔로몬의 지혜는 사실은 솔로몬이 모세에게 배운 지혜입니다. 모세가 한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레위기 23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공물을 거둘 때에 너희 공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당에 가져갈 것이요. 제사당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면 되도록 흔들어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아멘. 그뿐 아닙니다. 솔로몬은 지혜를 구하면 얻게 되는 많은 유익에 대해서 백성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하라의 명령에서 그리하면의 약속으로 이어지는 법입니다. 예를 들면, 내 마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장수하고 평강을 더하실 것이다. 인자와 진리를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은총과 기중이 여김을 받을 것이다. 여호와를 신뢰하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호와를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라. 그리하면 몸에 양약이 되어 골수를 윤택하게 하실 것이다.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창고가 가득 찰 것이다. 지혜와 근신을 지키라. 그리하면 영혼의 생명이 되며 내 목의 장식이 되리라. 아멘. 네 번째 포인트, 지혜는 한번 얻었다고 해서 마지막 순간까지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자 솔로몬은 마음에 관한 중요한 가르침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문 4장 23절 말씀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지혜란 한번 얻었다고 해서 마지막 순간까지 지킬 수 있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아버지에게 하나님을 격려하는 지혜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아들에게도 그 지혜가 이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을 격려했지만 사무엘의 두 아들은 하나님을 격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혜를 얻기 위해 노력해야 하고 또 지혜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솔로몬은 무릇 지킬만한 것보다 더 마음을 지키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쉽게 변할 수 있는 마음을 마지막까지 지키라는 것입니다. 만일 마음을 놓쳐버리면 지혜를 잃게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자문 4장 27절 말씀입니다. 자로나 우로나 우치지 말고 내 발에서, 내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그런데 정작 불행하기도 솔로몬은 하나님 향한 마음을 놓친 적이 있었습니다. 일찍이 모세는 무엇보다 마음을 다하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모세가 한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신명 6장 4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내게 명하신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아멘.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와에게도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라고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이슨 입술의 말과 마음의 묵상을 늘 하나님 앞에 두기를 원했습니다. 10편 19편 14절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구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연락되기를 원하나이다. 10편 108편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와 수고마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다이슨 본인이 노래한 대로 정말 자신의 마음을 끝까지 하나님께 변함없이 충성되게 잘 지킬 정말 지혜로운 인생을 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잠은 1장에서부터 5장까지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이슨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신 이유는 다이슨의 어떤 상황에서도 그 마음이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란날에도 평안할 때에도 오직 의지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마음을 지키라고 힘주어 가르쳤던 솔로몬은 자신의 왕정 후반기에 그의 마음이 아버지 다윗과 다르게 변화하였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 마음이 점점 점점 멀어졌던 것입니다. 즉 자신이 말한 지혜를 자신이 스스로 버려버린 정말 안타까운 인생을 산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었습니다. 우리는 솔로몬 같은 인생이 아니라 다윗 같이 끝까지 마음을 지키는 지혜로운 사람이 됩시다. 오늘도 성경의 지혜로 승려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는 이래야 은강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 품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아멘.